할렐루야! 성경 읽도록 할수 있다. 오늘은 8월 3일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때 크신 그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36장, 37장, 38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36장 1절 이스기야 왕 14년에 아수로왕산 헤르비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경관성을 쳐서 취하니라. 아스로 왕이라기스에서부터 랍사야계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매 가게하에 그가 임못, 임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큰 길에 섬에 힐기야의 아들 왕국 맏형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시엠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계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하스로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말하노니 네가 좋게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네가 애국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앙갈 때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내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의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내주 아스로 왕과 내게하라 내가 네게 내게 말 이천필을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중 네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그 계작은 종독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리야 어찌 애국을 믿고 병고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시나와 여호와가 랍사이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을 아오니 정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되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하니. 납사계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를 내 주와 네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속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하더라. 이에 납사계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아스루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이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아스루 왕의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이스기야의 이 말을 듣지 말라. 아스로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화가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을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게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아스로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막과 아르바, 아르바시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지어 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laughs> 그때에 힐기야야 아들 왕공 맏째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셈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가서 아납사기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이 37장 1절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석기관 시므나와 제사장 겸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의 그들을 아모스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이스기야의 말씀에 오늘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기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아스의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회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로말며 아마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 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바 아스로 왕이 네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들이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스로 왕의 라기스를 떠났다함을 듣고 납세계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랍스, 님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 아스로 왕이 구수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 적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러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에루살렘의 아스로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아스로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내가 들었으리니 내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고산과 파란과 레시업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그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그을 여호와 앞에 펴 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길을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사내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외방하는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스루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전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 이신유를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모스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아스리의 사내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여 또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회방하며 능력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네가 네 종을 통해서 주를 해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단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네만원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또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에서 불에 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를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삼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네가 경고한 성읍들을 호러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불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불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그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안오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제가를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laughs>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이다. 유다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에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입니다 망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스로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싸갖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곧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스스로 진중에서 18만 5천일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아스르의 사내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닌 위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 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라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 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38장 1절. 그때 히스기아가 병들어 죽게 되었니 아무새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가 그에게 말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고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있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 이르기를 내네 조상 다윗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아스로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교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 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 시계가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도를 물러가니라 유다왕 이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네가 내가 말하기를 나의 중년에 수월의 문에 들어가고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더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와를 뵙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와를 뵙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듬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의 배를 거듬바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다. 주께서 나를 털에서 끊으시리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내가 아침까지 견지 싸우나 주께서 사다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나는 집이같이 약같이 지적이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쉬하도록 악망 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앞질을 받사오니 나의 증거가 되없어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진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아오리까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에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지료하시며 나를 살려주옵소서 없어서 내게 큰 고통을 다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주려하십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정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주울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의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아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이사야가 이르기를 안뭉치 모아가를 가져다가 종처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하였고 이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이 전에 올라갈 증조가 무엇이냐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